전설을 두 마리를 내가 더 뽑았어. 생뽑으로. 문주가 낮에 하는 거 보고 야 존나 잘 나오네 싶어서 내게 이게 너무 막혀 있었잖아. 너무 안 나오길래 내 것도 그럼 조금 나으려나 오늘 하면 싶어갖고 조금 해봤거든. 두 마리 더 뽑아놨습니다. 지금 지금 여섯 번 실패에다가 일단 일곱 번 도전은 맞아있죠. 난 여기서 나올 것 같아. 느낌이 그래. 일단 문어 재물이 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laughs> 뜰 때 되지 않았을까 예상합니다. 신화 도전 한번 시작하고 그러고 나서 스타트 할게요. 나는 사실 패키지로 슬슬 갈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근데 문주가 도전하는 거 보니까 쉽게 쉽게 도전을 하더라고. 그래서 못 참겠더라. 와, 그거, 그거 보니까 아, 결국엔 나도 하겠구나. 이왕 하는 거 어차피 할 거 가자. 바로바로 이 생각한 거야. 자, 가자! 여기서 만약에 나오면 진짜 다음 신화까지 맞아있고 진짜 돈 많이 붙는 건데. 자, 갈게요. 아, 제발 부탁할게. 다이아 좀 아끼자. 가자 신화 제발. 돈, 야야야, 씨발 느낌 있다 이거. 제발. 가자 제발 한 번만. 아, 씨발. 아, 이러, 이러면 어쩔 수 없다. 뽑기 가야지. 아, 씨발. 다이아 좀 아끼나 했다. 자, 이백삼십만 다이아 스타트 가볼게요. 아, 너무 안 뜬다. 조졌다. 아, 진짜 자연산 한 번 나와라. 야, 이제는 한 번 도전도 못하는 거 아니야, 이 생각에. 설마 그러진 않겠지? 나 솔직히 이거 이백사십만 다이아 정도면은 전설 아홉 마리 뽑아서 그냥 확정 보상으로라도 가져가겠구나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아, 또 네 번 도전밖에 안 되네. 하나만 나와라. 이문주 꺼져라, 진짜로. 이상한 짓 하지 마라, 진짜. 아, 진짜 나 요즘에 스트레스 존나 받았다고. 아, 진짜 씨발. 아, 진짜 왜, 왜 그러는데 나한테. 와, 나 씨발. <laughs> 뭐야, 이 새끼. 아, 좀 꺼지라고. 내 니한테 뭘 잘못했는데 맨날 나한테 그 지랄하는 거야. 미친 새끼가. 전설 글라이더까지 뽑아줬는데. 사이코패스네, 진짜, 이 새끼. 따라오지 마라, 진짜. 너 따라오면 죽인다. 사냥 통제한다. 아, 좀 꺼지라니까. 이 대머리 새끼야. 너 진짜 죽는다. 아, 너 진짜 사냥 못해? 알았으니까. 알았다고. 야, 한 마리는 더 뽑아야 될 거 아니야. 도전하려면. 빨리 꺼지라고.
왔어? 아, 좀 꺼져 좀 제발. 미친놈아. 뭐하는데 여기서. 아, 자, 제발 하나만 일단 나와줘. 편하게 한번 도전은 해야지. 그래도 이백사십만 다이아인데. 그렇지. 어? 다행이다 씨발. 어? 야, 오히려 좋아. 풀컬렉 일단. 오케이. 야, 육십만 다이아로 한 마리 뽑으면 도전까지 할 수 있고. 아니야, 이걸로 지금 부금 틀 때가 아니지. 자, 일단 풀컬렉은 맞아 있고. 자연빵으로 한 마리만 딱 나와줘라 진짜. 그렇지. 걸렸다. 왔어. 아, 일단 문어 새끼가 있나 없나 확인 좀 하고. 파티도 안 돼 있고. 자, 모든 조건은 완벽하다 지금. 하, 제발. 자, 여덟 번째 도전 가자. 제발 제발. 아, 한 번밖에 도전을 못했다는 게 좀 마음 아프다. <laughs> 한 마리만 더 나와주면은 다음 도전에 좀 쉬워지는데. 그래도 풀컬렉 채웠잖아. 두 번 도전했고. 그게 승리자지 사실. 오! 그렇지. 야, 일단 다이아 다 녹이자. 야, 이제야 좀 나오기 시작하네. 누구 다이아 들고 있는 사람 없나요? 다이아 좀 빌려줄 사람. 한 오십만 다이아 이상 들고 계신 분 없나요? 물어봐야겠다. 잠깐. 야, 이문주가 가니까 잘 나오네. 이거 개인 거래 횟수가 없다고? 왜? 두 개 있고. 전설 실패 횟수가 여섯. 거래소 수수료가 몇 프로지? 오 퍼센트지. 삼십오만 다이아. 만약에 여기서 나오면 저 삼십오만 다이아로 저거라도 받아서 한번 해봐야겠다. 하나라도 나오면. 아, 씨발 새끼들.
아, 존나 안 나와. 여기서 만약에 뽀록 터져서 두 마리 나오면은 깔끔한데. 보여줘라. 나도 한번 잘 될 때도 있어야지. 한 번쯤은. 제발. 오! 야, 이게 이렇게 잘 나와? 외식고기가? 두 개. 잠깐만, 이거 어떻게 참냐. 야, 이걸 참아야 돼, 여기서? 원포기 형 다이아 없나요? <laughs> 존나 참기 힘들다, 지금. 아, 근데 거래소로 받아봤자 삼십오만인데. 잠깐만요. 삼십오만 이거라도. 자, 가보자. 삼십오만 다이아 추가로. 하나만 더 뽑자. 아, 진짜 존나 다행이다. <laughs> 생무과금 날 뻔했다. 자, 아홉 번째 도전. 나 왠지 여기서 나올 것 같다. 배치 좀 잘하자. 일단 이 싸가지 없는 백건기사 먼저 넣고. 신규, 신규. 자, 갈게요. 여기서 실패하면 다이아 준비해서 내일 마무리 짓는 걸로 가자. 여기서 끝내자. 가자. 제발 한 번만. 빨간색. 아, 씨발 새끼 진짜. 다음번 도전은 백 퍼센트네. 이게 뭐라고. 다 왔다. 풀컬렉도 채웠고. 맞잖아. 개빡치네. 이거 씨발 이거 여기서라도 석살자. 진짜 존나 열린다 진짜로. 에라 모르겠다. 씨발 안 해주면 접어 그냥. 그게 맞잖아. 뽑고 고민해. 여기서 이거라도 석살자 제발. 나올 때 됐잖아.
남들은 디제이랑 이런 걸로 하나씩 중복이 다 있는데 나는 왜 이렇게 맨날 실패야. 아, 내 나이트크로우의 런이 이렇게 안 좋을 줄이야. 원래 런, 런 존나 좋았는데. 아, 형들 맨날 위메이드 아들이라고 막 그랬는데 나한테 나한테도 이런 시련이 오는구나. 내 마음 편하다. 아홉 번까지 채워놓으니까 풀 컬렉도 끝났겠다. 이거 채운 게 일단 마음이 굉장히 편하네. 이게 만약에 이걸 못 채웠으면은 여기서 다이아가 또 얼마나 빨릴지 모르거든. 앞으로 빵꾸 채우는 게 존나 힘들어요, 이게 게임이. 만약에 한 개 빵꾸가 남아있다. 명중호의 방어호의 상태 이상 저항 오 퍼센트, 이거는 나올 때까지 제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여기선 진짜 다이아 많이 빨릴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오늘 잘 됐어. 만약에 내일 내가 방송을 켰는데 한 번 도전했는데 신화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베스트지. 나도 당연히 한 번은 배드런 맞을 줄 알긴 했는데 그래서 사람이란 게 나는 잘 될 거야 라는 확신이 항상 이, 이 게임 하면선 있었거든. 사실 오늘 방송 킬 때도 다이아 충전해놓고 이거는 천천히 쓰면 되고 난 여기서 나올 거야 이 마인드로 방송 켰어. <laughs> 네, 나는 형들 이번에 탈 것 이거 딱 풀 컬렉 만들어 놓고 그러고 이제 조금 내려놓고 갈라고. 나이트크로우 저번에도 한 얘긴데 내 이런 얘기 자꾸 방송에서 하면 나를 욕하는 사람들이 많을 걸 알지만 그래도 내 스스로 한번 한 번 더 다짐을 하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못 지킬 수도 있어요. 제 목표는 조금 천천히 좀 내려놓고 이런 것도 막 남들보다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빠르게 하려고 안 하고 좀, 응? 재밌게 재밌는 그림 좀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로. 문주 때문에 조금 사실 그게 힘들긴 해. 문주가 굳이 설계를 안 쳐도 문주가 하는 모습을 보면 내가 그걸 좀 못 참고 나도 하게 되거든. 이번에도 그랬듯이. 솔직히 저는 이번에 이 오늘 방송 키기 전까지만 해도 문주 마카오에 있을 때 문주랑 통화하면서 이거 어떡하냐 하다가 문주도 생뽑을 안 할 것처럼 얘기를 했어, 분명히 나한테. 그래서 그래 그러면은 너 한국 들어와서 방송 키기 전까지 내가 방송 안 킬게. 문주가 하는 거 하고 보고 나서 이제 나도 결정을 하려고. 근데 이 새끼 방, 한국 오자마자 다이아 충전해서 꼭 생뽑기를 하고 있네. <laughs> 씨발. 그거 보고 아 그래 어차피 할 거 하는 건데 뭐. 문주 때문이라기보다는 내가 스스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어차피 나도 하긴 할 것 같더라고. 왜냐면은 패키지로 하려면 몇 달이 걸리기 때문에 한 번 도전하는데 몇 달씩 걸리거든. 그걸 내가 참을까? 과연? 약간 이 생각 해보니까 어차피 못 참을 거 할 거면 빨리 하자. 어차피 문주도 시작했으니까 이 마인드로 한 거지. 솔직히 이 게임 전체적인 흐름상으로만 보면은 이걸 내가 왜 굳이 뽑기를 하고 있지 이런 <laughs> 생각도 할 때도 많은데 어쨌든 다 왔으니까 한 번만 도전하면 되죠. 근데 솔직히 요즘 게임은 쟁 구도가 나오기가 솔직히 좀 힘들어요. 만약에 쟁 구도가 나오면은 우리가 인원빨로 압살 당하는 그런 그림 아니면은 상대 입장에서는 상대하기가 되게 번거롭지. 우리 핵가금러 캐릭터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상대를 안 하지. 이제 형네는 새별이 형도 피할 듯. 용캐가 너무 많아. 맞. 그러니까 그것도 문제긴 해. 나도 그 부분을 알고 있어. 근데 그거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 우리가 센 거. 우리가 뭐 주작하면서 서로 십군대 씨와 방송각 뽑으려고 서로 싸울 수도 없고. 그러면 혈원들만 존나 힘들지. 방금 적당히 해야 구도가 유지된다. 존나 웃긴 게, 존나 내로남불인 게, 저번 방송에서도 어? 패키지로 하냐 생뽑기로 하냐 투표하니까 채팅창 반응은 백 명 중에 한 구십칠 명, 구십팔 명은 패키지로 천천히 하자, 돈 그만 쓰자 이런 반응인데, 막상 무기명 투표를 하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다 생뽑기로 신화를 뽑자야. 아, 왜 그래? 말 그렇게 해놓고 다들 그거 눌렀을 거 아니야, 생뽑하라고. 어? 그래놓고 왜 과금 많이 하는 우리 탓을 하려고 하냐고. 그거 안 먹어줘. 맞잖아. 지금 내 걱정해주는 척하는 형들 대부분이 그날 생뽑기 가자를 눌렀을 텐데.